진짜 이럴 거야. 내가 너 혼낼 거야.
큐 잡히는데 좀 걸리겠네.
나 카트라이더 하고 있을게.
아, 좀 하지마 그런 것 좀.
그런 거 좀.
분노,
뭐야?
뭘,
뭐 하세요?
게임,
아니, 왜 몰래 들어오세요? 입장료 내셨어요?
내 방이야.
제 방인데요?
방배!
아니, 입장료, 아니, 민서야, 입장료 저 사람 받았어? 여기 할로윈 파티 하는 곳?
방배!
뭐, 쟤 뭐야? 쟤 뭐 하는
언제까지 내가 있었어.
아니, 돈 내셨냐고요? 아니, 돈 내세요.
얼만데?
5천만 원. 아, 제가 안 받을게요.
박동훈 부장이야?
나 5천만 원 땅에 버렸다.
형 박동훈 부장이네.
어, 5천만 원 땅에 버렸다. 돈 말고 밥 좀 사주죠.
<laughs> 어, 그냥 돈으로 주면 안 되냐?
이래. 나의 아저씨야? 나 그거 리뷰로 받았어.
아니, 아저씨, 돈 달라고요.
없다고.
에?
없어.
없으면 밥 좀 사주죠.
어, 그만해. <laughs> 그만 좀 해.
고맙다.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고마, 고마워.
아, 제가, 아니, 근데 제가 더 많이 하는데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얘는 그냥 무시하면 되는 거고.
아, 그래요?
어.
넌 죽사 아니고 부죽사. 그렇게 무슨 생각으로?
아, 근데 너무 웃겨.
용감하다. 근데 나 그렇게 괜찮은 놈 아니야.
착하다.
괜찮은 사람이에요.
착하다.
좋은 사람이에요. 엄청.
착하다.
너 그 새끼랑 바람피는 순간 너 나한테 사랑도 보내는 거야.
아니, 오늘 왜 이래요, 근데?
너 이런 대접 받아도 싼 인간이라고.
착하다.
가치 없는 인간이라고.
아니, 배가 어디서 보면서 하고 있어.
그냥 지금 용감하다.
착하다.
싫어.
착하다. 착하다.
용감하다.
용감하다.
여기 터널인데 목소리?
살짝 지금 마이크 혼자 잡느라 그렇게 했어.
그럼 나는?
너 뭐?
용감하다. 근데 나 그렇게 괜찮은 사람 아니야. <laughs>
착하다.
혁경, 혁경, 용감하다.
아이씨.
용감하다.
이렇게 되냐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용감하다. 근데 나 그렇게 괜찮은 애 아니야.
<laughs>
아, 이걸 아무도 못 잡아.
혁경.
어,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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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형, 소화 잘 돼? 갑자기?
어.
형, 소화기관 체크하더라.
<laughs> 아, 진짜 괜찮아?
어딘데? 뭐야?
괜찮아?
어? 뭐야? 어, 뭐야?
와, 어디 가세요?
여기 아니야?
와, 진짜 절망적이다. 진짜 아까 그 사람이 너, 진짜 너한테 진짜 뼈리 되고 살이 되는 말을 해준 거야. 너의 카트 실력이 진짜 절망적이라고.
아니, 여기도 왼쪽으로 가야 돼 있는데 왜 오른쪽이야? 나 이해가 안 되네, 그냥.
아니, 너는 진짜 절망적이라니까, 그냥. 어? 어, 그, 이성균이 그 현실이 지옥이라는 걸 여기가 진짜 지옥이구나. 어, 뭐야, 나 우승했는데? 아니, 너 카트 실력이 진짜 지옥이다. 어? 민서가. 어? 아니, 나 우승했다고. 아니, 카트 왜 하자고 한 거야? 이렇게 못할 거면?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서. 아, 이거 나 진짜 모르겠다. 나 그냥 혼나면은 몰라, 그냥. 나 도유TV 몰라, 그냥. 아, 혼날랜다, 그냥 나도. 또 관중들 함성 소리 들으면서. 관중들 함성 소리. 수아레즈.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슉, 슉.
아, 양팀 선수들 벌써부터 빠르게 뛰어다닙니다.
좀 천천히 할게. 진유?
공 잡는 호나우지뉴.
무서워? 좀 무섭지? 뒤로 한번 뺄게. 아, 뭐해? 아, 뭐하는데, 진짜?
아자리의 볼터치.
야, 이거 스페이스바가 수비였냐?
자, 벤제마.
어, 어.
아, 좋은 위치에서
스페이스바 왜 나와, 갑자기? 나 스페이스바 안 누르는데, 한 번.
나 그래? 수비 뭐야? 수비 버튼 뭐야? 아, 잠만, 이거 아니지?
평온한 마무리를 보여주는군요. 드디어 골이 터져 나왔습니다. 오늘 약간은 따분해하는 관중들도 눈에 좀 띄었는데요.
아니, 태클 쓰지 마.
댓글 쓰지 마는 뭐야.
선수 다치면 어떡할 건데.
나왔습니다.
어, <laughs> 댓글 쓰지 말래. 와, 진짜. 비매다, 비매. 응?
아, 나 밤새가지고 너무 졸려갖고 이거 침대인 줄 알았어. 아, 침대 아니었네. 아, 경기 중이었지? 아, 쏘리, 쏘리.
나초 페르난데스,
많이 졸린 것 같은데, 플레이가? 패스가 무한으로 미스나. 바르샤 하지 마, 그럴 거면은.
많이 졸리긴 해?
바르샤한테 그거야.
로날드 쿠만이 잡습니다.
예의가 아니야, 바르샤한테. 패스 미스가 그렇게 무한으로 나는 거는. 뭐, 동네 축구 하세요?
말하는 순간?
뭐, 동네 축구 하세요? 저 선수 이름이 김강인가, 혹시?
<laughs> 아니, 너네 수비수가 너무 많아, 근데.
호나우지뉴입니다. 가레스 베일,
애들이 진짜 개 유치하게 게임하네?
모드리치, 호나우지뉴 움직입니다. 열렸습니다.
이거지?
기가 막힌
축구!
관중들 열광합니다. 어? 아, 뭐해? 아, 진짜 귀여워서. 수아레즈 형 봤어?
이 선수가 결정 뛸 때 언제나 평온하죠.
ZD. 어?
멋진 마무리입니다.
손흥민 존. 봤어?
아, 채팅, 아이고, 도네이션 때문에. 아, 도네이션 일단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알테판을 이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진짜 귀여워서.
일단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제가 근데 1등이라 너무 재미없어서 제가 일부러 알테 팠어요.
아, 진짜 괜찮아? 아, 나는 근데 밤을 새긴 했어, 나는. 뭐 하세요? 아, 나한테 준 거구나.
피케 잘 걷어냅니다.
아, 우리 팀이었지? 아, 얘 뭐야? 아, 얘 토니 크로스 뭔데, 이거?
<laughs>
나초 페르난데스.
아, 깡패가 있냐? 아니, 축구하는데 깡패가 있으면 어떡해.
와, 뭐야. 풀 깡패네.
자, 선수의 선택 어떤 쪽일까요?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어, 고마워.
플레이를
아,
너는 개인 플레이가 너무 심해, 민서가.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어?
펩 과르디올라,
삐지고!
팀플을 하자고, 팀플을, 팀플을, 팀플을. 어? 팀플을 하자고, 팀플, 팀플레이.
루이스 수아레스,
아, 우리 팀 어디 있어? 얘네 수비수가 더 빨리 들어와.
주만 받아줍니다.
좀, 태클은 좀 그렇긴 해.
볼터치하는 서지뇨 데스트.
아, 연장전 없는데, 이거?
어디로 튈지 모르는 수아레스.
연장료 없이 하면 되지, 그냥. 끝내줄게, 내가.
연장전 가기 전에 끝내줄게, 그러면.
아니, 진짜, 아, 진짜, 나 처음에 일부러 그때 아까 롤 큐 잡느라. 아, 근데 진짜 너무 쉬워서 좀 피곤하긴 해. 근데 너 피파랑 너 넥슨을 지워야 할 것 같은데, 민서가, 근데? 내 생각에?
어.
아, 그러니까 일단 넥슨을 지워야 할 것 같아, 너. 너 좀 넥슨이랑 너가 좀 안 맞는 것 같아. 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 진짜로. 나 아까 내가 계속 걱정된다 했잖아. 아, 괜찮아? 어? 아, 괜찮아? 아, 괜찮냐고. 어? 아, 그래서 내가 아까 말했잖아. 피파 하기 전에. 사람들 너 롤만 열심히 하라고 한다니까, 이렇게 되면. 어? 아우, 달다 근데. 아우, 밥을 안 먹었는데 배부르네, 근데. 밥을 안 먹었는데 배불러, 그냥. 어?
아! 근데 나 별로 화가 안 나. 아까 말했듯이 이제 91승 99패 해놓고 이제 귀여워, 그냥. 그렇게 하는 게.
근데 애초에 자기에 대한 기대치가 낮으니까 화가 안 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어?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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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화카드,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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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화카드.
일반 그 고등학교 축구부가 박지성이랑 축구를 했는데 박지성한테 졌어. 그럼 화가 날까? 당연히 화가 안 나지. 어? 민석아, 너네 시청자가 너랑 1대1 사용자 설정을 했어. 근데 너한테 1대1을 졌다? 그럼 그 사람이 화가 날까? 화가 안 나지. 영광으로 생각할걸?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화가 안 날 수밖에 없어. 디스코드 껐네. 민서아 괜찮아?
서든 들어와.
아니 괜찮아?
서든 들어와.
아 뭘 서든을 해. 롤 하자.
반호심 놀아줬다.
고마워 형 놀아줘서. 그지? 놀아준 거지? 아 왠지 제 실력이 말이 안 되긴 했어.
음, 졸려.
놀아줘서 고마워. 또 잘 맞춰주네 민석이가. 역시 착하다.
근데 그렇게 착한 사람 아니에요.